원래는 실시간으로 지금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요. 고프로랑 그 아이폰이 지금 연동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못했어요. 자, 지금은 6월 3일 9시 14분입니다. 9시 14분이고요. 오늘 회식을 갔다 오는 바람에 좀 늦었어요. 제가 주로 다니는 산은 적은 산이 아니에요. 큰 산이에요. 큰 산. 왜 큰 산을 다니냐면은 맘 놓고 떠들어도 주민신고도 안 들어오고 뭐 개가 안 짖으니까 큰 산으로 오는 거예요. 개가 짖어갖고 낮은 산에서는 사슴벌레를 잡다가 주민신고 들어와요. 주민신고. 애기 암놈입니다. 애사슴벌레 암놈입니다. 새끼 한 마리고요. 보면은 애사슴벌레 순놈입니다. 순놈. 순놈입니다. 확실히 시즌 초반이라 마리수 기대는 어렵습니다. 아, 보이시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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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넓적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여기 맞네. 잠깐만요. 사슴벌레 한 마리 잊어버렸다. 뚜껑이 열렸었네. 아, 이거 하나 있구나.
자, 여기 보면은 암놈, 순놈, 뭐 떨어졌는데? 있네요. 또 뭐가 떨어졌는데? 아, 암놈입니다. 자, 한 마리 더 있네요, 여기도. 아, 오늘 나무 하나에서 좀 많이 잡았네요. 운이 좋습니다. 넓적 사슴벌레도 사이즈가 괜찮네요. 아, 오늘은 배신하는 건가? 역시 배신은 안 하네요. 너무 작지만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조그만 거 한 마리 잡았고요. 아, 어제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가재가 있어요. 가재가 오늘 여기 아예 들어가 있네요. 가재가. 응? 아예 들어가 있네요. 들어가면 좀 사이즈가 큰 가재입니다. 큰 가재. 껍질을 벗은 지 얼마 안 됐네요. 큰 가재가 있습니다. 큰 가재.
이거는 조그만 가재. 여기도 가재가 보이고요. 물 한잔 먹어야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9시 반이고요. 여기는 북성산 중간 정도 지점까지 올라왔습니다. 뭐 더 이상 올라가는 건 의미가 없고요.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을 좀 못해가지고 아쉽긴 하지만은 기회가 된다면은 라이브로 사슴벌레 잡는 모습을 담을 예정이오니 제로뽕 아저씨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슴벌레가 그리고 장수풍뎅이가 좀 많이 나온다 싶으면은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무료로 나눔을 할 예정이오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중요해요. 뭐 댓글을 달아야지 갖다 드리니까 댓글을 많이 단 사람일수록 사슴벌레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렇게 행사를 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